뽕아, 왜 그러지? 일로 와봐. 이 절뚝이네, 이거. 뽕아. 뽕아. 언니한테 와야지. 뽕아. 임봉남. 일로 와. 뻥빠렁. 응, 일로 와. 일로 와. 약 먹자. 일로 와. Good boy. 뽕아.
거거든요. 요거 보이세요?
네네.
눈곱 끼거나 이런 게 아니라 결막이 여기 약간 마치 이게 밖이 아니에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네, 증식된 거고, 지금 여기서는 이 친구가 좀 쫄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약 넣고 닦아주고 할 때 이것 때문에 뭔가 불편해하거나 깜빡깜빡거리거나 그런 거는 반대쪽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없어요.
왼쪽, 오른쪽 눈에.
근데 이게 만약에 더 커지면 지금 오른편에서 보호자분께는 보통은 집에서, 근데 아까 영상 보신 것만 봤을 때는 3일 정도만 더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네네.
라고 싶을 정도로.
위치가 어디냐면 이게 예전에 찍었던 여기랑 지금 이거랑 비슷한 위치거든요.
많이 달라졌네요.
요 끝에가 조금 더 심해졌어요. 요 끝에는 약간 이게 잘 안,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요 끝에가 약간 살짝 공포 생기듯이 이거 약간.
네네. 뽕아, 고생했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옳지. 오늘 까꿍. Good boy. Good boy. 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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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지 말래. 신아, 신아.